이번에 동지는 애기 동지예요. 절대로 팥죽을 쓰지 않습니다. 이번에 애기 동지는 오히려 호박죽 같은 거 그런 걸로 많이 하십니다. 동지를 기점으로 내년의 운이 정확히 바뀐다고 해요. 동짓달에는 삼재풀이, 홍수매기 이런 것들을 많이 풉니다. 동짓달을 기점으로 많이 하시는 게 좋고요. 동지에는 모든 애군액살은 깨는 달이거든요. 새로운 것은 받아들이고 박박아지 사정없이 깨버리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럼 잘 지내셨나요?
덕분에 잘 지냅니다.
네, 선생님 이제 양력으로는 십이월 이십이일이고 이날이 이제 동지날이잖아요.
응. 응.
동지는 어떤 날이고 동짓달은 어떤 날일까요?
이번에 동지는 애기 동지예요.
네.
그래서 절대로 팥죽을 쓰지 않습니다. 네, 애기 동지에는 원래 팥죽을 쓰지 않는답니다. 어, 오히려 그 좋아지려고 팥죽을 쓰는 게 더 어, 우리 집에는 불운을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이렇게 막 올, 올리는 거 그런 것만 하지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애동지에는 옛날부터 팥죽을 쓰지 않는다고 하니까 안 쓰는 거는 또 옛 어른들 말씀 들어서 나쁠 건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따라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애기동지에는 오히려 호박죽 같은 거 그런 걸로 많이 하십니다. 호박죽 같은 거 많이 하시고 대체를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동지를 기점으로 내년의 운이 정확히 바뀐다고 해요. 그래서 동지가 지나면, 동짓달이 되면 음, 사람들이 그 올해는 이천이십삼 년도인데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도니까 신수를 많이 보신다고 해요. 신점, 영점. 그래서 해년마다 점사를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하는데, 요즘은 시대도 변하고 뭐든지 변하기 때문에 추석 지나면 내년에 점이 거의 많이 나오기 때문에 미리미리 조금씩은 봐드리는 편이거든요. 근데 뭐든지 동짓달에는 상달에도 시월 상달에도 저는 빨리 하는 게 매도 먼저 받는 게 좋아서 시월 상달에도 하지만 동짓달에도 삼재풀이, 홍수매기 이런 것들을 많이 풉니다. 절에, 절에서도 많이 푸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동짓달에. 그러니까 그런 거 못 하시는 분들도 미리미리 동짓달을 기점으로 많이 하시는 게 좋고요. 미리미리 애군 액살은 물려치고 가는 게 좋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함, 함으로써 내 집안에 단도리를 잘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동짓달에는 뭐든지 말조심도 해야 되고 도둑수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집안에 도둑이 들어오면 물건을 잃어버리면 찜찜한 거거든. 계속 찜찜한 거거든. 그러니까 구설수도 난무할 수 있고, 그러니까 주위의 모든 사람들 대인관계나 두루두루 잘 펼쳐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동짓달에 신년 운세를 봐도 괜찮나요?
동짓달에 옛날은 동지가 지나면 내년에 운세가 나오기 때문에 다 본다라고 말씀을 하셨었어요. 구대 만신들께서. 그래서 미리미리 전 보지. 정월달에 들어서도 많이 하지만 어, 옛날에는 사실은 굿당에 방이 없었어.
네.
그래서 동짓달에 점을 보시는 분들이 정월달에 운맞이를 받으려고 미리미리 동지에 점을 보시고 정월달에 가서 굿당에 예약을 해서 그렇게 해서 점을 하신 분들이 마, 그 굿을 하신 분들이 많아. 정월에는 운맞이도 많이 하잖아. 세운이 들어왔으니까. 그리고 일월달부터 쭉 뻗어나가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집안 편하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 안에 업을 모셨다면 그 업을 한번 놀려주시는 분들도 있고, 정월에 처, 어, 정월은 맑고 깨끗하고 새롭게 시작하기 때문에 천신문이 열린다고 하거든. 그러니까 이월달은 영동달이기 때문에 영동맞이 많이 하신다 하잖아. 영동할머니 치마폭에 그 안 좋은 거 다 싸갖고 그리고 올라가신다는 유래도 있잖아요. 그랬듯이 동지에 이때 잘 가다듬고 엄동설안에 잘 가다듬고 미리 우리 사주단자 보내듯이 미리 보내서 예약을 하고 그거를 실행한다는 의미도 들어와 있거든. 동짓날 제일 좋은 건 박바가지 같은 거 깨세요. 그냥 개죽 써서 거기다가 넣어서 머리 위에, 식구들 머리 위에 고 박바가지 사정없이 깨버리세요. 동지에는 모든 애군액살은 깨는 달이거든요. 그리고 새로운 것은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도 많이 힘드니까 집에 부적이라도 붙여놓으시고, 웬만하면 이런 말씀 안 드리는데 이천이십사 년이 많이 흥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없으니까 비방이라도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조금 많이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박바가지 꼭 깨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